오늘은 이 경주 맥문동 사진을 가지고 어, 슬라이드 샘플 안에 특수하게 붙여넣는 그 특수 붙여넣기 어, 이 수업을 하는 그런 자료입니다. 그죠? 그래서 자, 이걸 어떻게 하느냐 하면은 먼저 맥문동 사진이 사진 사이즈하고요, 이 슬라이드 샘플하고 사, 사진 사이즈가 같아야 되겠죠. 만약에 조금만 달라도 이렇게 자유 변경해서 어, 이렇게 조절하는 방법이 있어요. 그러면은 일단 체크를 해볼게요. 슬라이드 샘플을 제가 나눠줄 테니까 이거를 크기가 이미지 크기를 확인해 보면은 얼마입니까? 지금 이천, 이천이죠. 그죠? 그러면 되겠죠. 이거는. 다음 사진 맥문동 사진 샘플이 얼마예요? <clears throat> 이거를 이천 정도 하면 되겠네. 그죠? 어, 거의 됐다. 그죠? 오케이, 확인. 이 크기를 맞춰주는 게 좋겠죠. 두,
거의 같아야 되고, 거의 같아야 되고, 똑같아야 되고.
거의 같아요. 그, 똑 안 같아도 되고, 자유 변형 들어가서 줄일 수도 있고, 키울 수도 있겠죠. 맞죠? 자, 됩니다. 자, 들어갈게요. 이놈을 보시면은, 슬라이드 샘플 보면은, 여기에 지정을 해주면 돼요. 이게 회색 부분을 지정을 하는 거예요. 어떻게? 한번 보세요. 야를 지정하면, 보면 위에 하나, 둘, 셋, 네 번째 보면은, 빠른 선택 도구가 있고, 자유 선택 도구가 있어요. 요 자유 선택 도구를 보고, 자, 클릭, 위에 보시면은, 두 번째를 체크하세요. 첫 번째는 단일이고, 두 번째는 영역 추가, 세 번째는 빼기, 네 번째는 교집합이라요. 겹치는 부분 되는 게야. 그럼 이거는 뭐라요? 우리는 이거 다 선택해야 되겠죠. 그러니까 뭘 해야 돼요? 더하기. 그죠? 자, 지금 여기 봐요. 한 개를 하면은 어떻게 됩니까? 이렇게 열 체크하면은 없어지죠. 맞죠?
예.
이해되죠? 자, 그럼 두 번째. 자, 더하기를 하면 왜 돼요? 이렇게 하면 더해지죠. 그래야지 여기에 사진이 들어갈 거 아닙니까? 이해되죠? 어, 더하기 합니다. 그 다음에 허용치는 삼십. 요걸 반드시 체크해야 됩니다. 허용치 삼십. Anti-alias 인접. 요거는 이렇게 연결되는 걸 도와주는 거예요, 이게. 그걸 요래 해놓고, 이놈을 놔두고요. 체크를 해놓고 난 다음에 맥문동이 들어가요. 맥문동이 들어가면은 이놈을 전체를 내가 클립보드를 만들어야 돼요. 그러면 이거 전체를 선택하려고 하면은 이 사각형을 가지고 이렇게 들어가는 방법이 있어요. 이 방법도 있고, 아니면은 그냥 선택에 가서 모두 하는 게 있어요. 이게 단축키를 알아놓으면 좋아요. 컨트롤 플러스 A. 요 있죠? 선택에 가면은 모두에 들어가면은 컨트롤 플러스 A. 이거 봐요. 딱 되죠. 지정되죠. 그럼 이거를 다시 단축키 해볼게요. 컨트롤 플러스 A. 지정 딱 되죠. 같은 방식이라. 그럼 이거를 복사를 해야 되겠죠. 자, 어디 복사하느냐? 편집에 보면은 아까 여기 있죠. 자, 컨트롤 C 하는 거 있죠. 우리 이거 많이 배웠죠. 컨트롤 C, 컨트롤 V 뭐 하는 거 붙이는 거 배웠잖아요. 그럼 컨트롤 C 복사를 하는 거예요. 복사를 하면 얘가 클립보드 만들어 놨어요. 그럼 야가 어디로 들어갑니까? 이 슬라이드 샘플에 여기다 들어가는 거예요. 그죠? 여기다 들어가는데 여기 체크해 놓고 어떻게 하느냐. 편집에 가면은 이제 이게 살아있죠. 특수 붙여넣기 있죠. 그럼 이걸 어디다 붙여넣느냐? 안쪽에 붙여놔요. 됐죠? 와요. 그럼 이걸 만약에 편집에 가가지고 붙여넣기 바깥으로 붙여놓아야 돼요. 야를 없애고. 맞죠? 없애면 다시 지정을 해야 됩니다. 이게. 자, 다시 지정합니다. 이제 이건 알겠죠? 다시 지정하고, 그러면 이거를 어떻게 해요? 아까는 하면 복사했고요. 특수 붙여넣기해서 바깥으로 붙여넣을 거예요. 그럼 이래 돼요.
고마 빼고요.
그치. 그래서 우리가 안쪽으로 붙여넣기, 바깥으로 붙여넣기 중요하다 말이죠. 나중에, 나중에 또 요거만 빼고 또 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오늘은 안으로 넣는 겁니다. 그러면 야도 또 다시 지우고요. 어, 지우고, 자, 편집에 다시 또 지정하죠. 맞습니까? 지정해가지고 어떻게, 어, 편집에 가서 특수 붙여넣기 어떻게 안쪽으로 이렇게 나와요. 이러면은 이동 도구 눌려가지고 이렇게 위치만 조절하면은 멋있게 나오죠. 되죠? 이렇게 하면은 메인 나오고 됩니다. 이래 갖고 저장을 합니다. 파일 다른 이름으로 저장 할게요. 제이피지로 바꾸면은 확정이 되죠. 샘플 어, 맥문동.